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인천 당하동에 위치하고 있는 디자인타운이라는 현장을 소개시켜드릴 거고요. 디자인타운, 디자인타운은 복층이 남아 있습니다. 복층이 남아 있는데 그 주변에서 지금 너무나 인기가 많고 엑기스 현장이라고 소문이 난 현장이니까 어, 이 점 유의하시고 끝까지 영상 보시길 바랄게요. 우선 간단하게 디자인타운의 교통 그리고 학교 생활권을 설명드릴 건데 우선 교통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장에서부터 한 약 칠 분 정도 걸어가시면 완정역하고 그리고 독전역이라고 인천 지하철 이 호선 개통한 지 얼마 안 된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양쪽으로 다 가실 수 있는 어, 그렇게 더블 역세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현장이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장에서 한 오 분 정도 걸어가시면 버스, 일반 버스라든지 광역버스들 많으니까 이렇게 편리하게 버스도 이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한 오 분 정도 가시면 음, 경서아이씨라고 있어요. 경서아이씨 타시면 인천공항도 손쉽게 가실 수 있고 외곽순환도로도 손쉽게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교통망으로도 손색 없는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간략하게 교통을 이렇게 설명드렸고 이제 학교를 말씀드릴게요. 학교는 백석초등학교, 그리고 바로 옆에 당하중학교, 그리고 옆으로 조금만 차 타고 한 이, 삼 분 정도 가시면 고등학교까지 잘 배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 학교 다니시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생활권을 말씀드릴게요. 생활권 같은 경우는 차량으로 한 이 분 정도 가시면 롯데마트, 이마트, 식자재마트 이런 대형마트들이 많이 있고요. 어, 현장에서부터 한 오 분 정도 걸어가시면 메가박스도 잘 돼 있기 때문에 아이들하고 영화 보시는 것도 손쉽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장 바로 뒤에는 어, 산책로도 있기 때문에 우리 도심권을 이용하면서 전원 생활도 즐길 수 있고 요런 마지막까지 영상 끝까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복층 소개해 드릴게요. 똑같이 이쪽에 신발장이 이렇게 흰색으로 돼 있고 바로 앞쪽에는 거의 대부분 비슷합니다. 바로 앞쪽에는 이제 일괄 스위치 등, 그리고 정면에는 삼중 쓰리 도어. 요거는 거의 웬만한 집들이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들어오셔서 거실하고 주방이 있는데 이 주방하고 거실은 잠시 후에 다시 설명드리고 우선 방부터 말씀드릴게요. 작은 방. 작은 방은 벽이 삼 미터 오 센티미터, 창가 쪽이 이 미터 사십사 센티미터 나오는 아담한 크기의 작은 방이고, 여긴 특징이 되게 밝습니다. 밝고 앞에 막힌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 집은 막힌 게 이렇게 보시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변에 막힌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가장 좋은 장점입니다. 이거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화장실을 보여드릴게요. 화장실은 폭이 넓진 않은데 되게 기세요. 실제로 보면 되게 길기 때문에 어, 안쪽으로 들어가셔가지고 물 튀김도 없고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환기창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오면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청소하실 때 쓰시라고 어, 호스도 따로 돼 있고, 그리고 비데도 이렇게 설치해 놨습니다. 비데. 이렇게 간단하게 화장실 소개해 드렸고, 나오셔서 먼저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설계, 어, 설명해 드릴게요. 넓은 사이즈의 주방, 타일이 이쪽 주방하고 거실하고 좀 틀린 거 보실 수 있, 있을 거예요. 주방 쪽은 안 미끄러운 타일, 더 덜 미끄러운 타일 그거 쓰셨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여기 인덕션 삼 구짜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환기, 환기구, 어, 환기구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바로 옆에는 환기창, 창문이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이 집의 특징은 일자로 된 주방에 비해서 상당히 수납 공간이 넓게 있어요. 여기는 오븐 자리, 밥통 자리까지 있고, 이제, 어, 다용도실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다용도실, 크진 않지만 세 개로 돼 있어서 공간 활용이 더 좋으신 다용도실이고요. 첫 번째 다용도실이었고, 두 번째 다용도실은 보일러실입니다. 이렇게 아담한 크기의 보일러실, 일 등급 대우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다용도실인데, 여기는 창이 없기 때문에, 어, 선반을 넣고 창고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간단하게 다용도실 그리고, 어, 주방 설명해 드렸고, 여기는 식탁자리, 제가 식탁자리 설명 안 드렸는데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 보여드렸고, 거실, 거실은 이렇게 보이는 밝은 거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거실은 사이즈가 삼 미터 육십 그리고 사 미터 이십 오른쪽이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요 거실에도 똑같이 이 집은 막힌 게 하나도 없이, 어, 좋은 조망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죠? 좋은 조망권 이렇게 있고, 디자인타운 여기 하나홈 샤시를 쓰셨습니다. 디자인타운은 하나홈 샤시 쓰셨고, 어, 이렇게 주방 보여드리고, 제일 큰 일 층에서 제일 큰 방, 음, 삼 미터, 삼 미터 사십팔, 그리고 창가 쪽으로는 삼 미터 사십삼 이렇게 나옵니다. 똑같이 막힌 거 하나도 없는, 음, 안방 조망권이고, 이 층을 올라가기 전에 여기는 이제 그 계단을 활용해서 아주 조그만 창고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층 마무리 짓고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또 바로 옆에 창고로 만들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여기도 창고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층의 안방은, 어, 밑에랑 비슷하게 삼 미터 사십 그리고 삼 미터 사십이 나옵니다. 똑같이 밝기는 아주 밝습니다. 조망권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말할 것도 없이 너무 밝아요. 너무 밝고, 음, 층고도 아주 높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싱크대, 보조 싱크대인데 너무 크네요. 그리고 거실의 사이즈는 창가 쪽이 삼 미터 육십, 그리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계속 전경을 보여드리는 건 너무 막힌 게 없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방들도 있는데 위에 작은 방, 작은 방이기 때문에 제가 사이즈는 말씀 안 드리고요. 그렇게 크진 않고 그냥 아이들 놀기라든지 창고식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밝은 방. 화장실은 일 층 메인 화장실보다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훨씬 넓고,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층 복층 화장실이라고 말씀드리긴 조금 어색할 정도로 너무 좋은 화장실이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나가시면 첫 번째 테라스, 기역자로 되어 있지만 넓은 테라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앞뒤 막힌 게 하나도 없는, 음, 아주 좋은 테라스.
디자인타운은 단점이 산 쪽에 있어서 조금, 음, 조금 올라오는 게 장, 단점인데, 장점으로는 너무나 조망권이 좋고 바람도 잘 분다는 게 장점입니다. 이렇게 마지막에 테라스 설명드리면서 지금 디자인타운 복층 소개시켜 드렸고요. 어, 더 좋은 영상 있으시니까 구독 누르고 영상 보시기 바라겠습니다.